샬롬. 예수께서 직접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비밀 이야기, 비유를 통해 들려, 어, 들여다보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여섯 번째 시간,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부제로 열매 맺지 못한 당신에게 라는 부제로 한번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익히 많이 들었던, 특히 해년에 한 해의 마무리 시점에서 많이 들었던 말씀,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 비유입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그래서 포도원지기에게 찍어버리라고 말씀하셨을 때 포도원지기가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이다. 이렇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자는 말씀이죠. 무화과, 무화과 나무는, 어, 대대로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키는, 어, 저 비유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많이 가리켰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곳곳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는, 어, 아주 옥토밭이 아닐지라도 어디서든지 잘 자라고, 어, 그래서 예레미야 말씀 봐보면, 어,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어, 이 좋은 무화같이 보아 좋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어, 계속 무화과는 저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요즘은 영적 이스라엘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우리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첫 번째 제목으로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무화과나무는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였던 것 같습니다. 어, 비슷한 병행 구절에서 봐보면 마가복음 십일 장에 봐보면, 어, 오늘 비유가 실제로 예수님께서, 어, 베다니 마을을 걸어가시다가 멀리서 잎사귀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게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 나무의 때가 아님이라. 네. 오늘 말씀하고 상당히 병행될 수 있는데요. 어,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는 왜 열매가 없었을까? 그것도 심은 지 삼 년 된 것이 아니라 주인이 와서 열매를 구할 때쯤이면, 그렇죠? 바로 심고 바로 열매를 구하는 것이 아니기에 무화과 나무는 최소한 삼 년 정도, 어, 성장하고 나면 그때부터, 어, 열매를, 어, 기대할 수 있는데, 근데 세, 삼 년 동안이나 열매를 기대하며 왔었으나 열매가 없었답니다. 왜 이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없었을까? 그렇죠? 오늘 마가복음 말씀과 같이 비추어 보면 이 분명히 저 잎사귀가 무성하여서, 잎사귀가 무성하면 저 무화과 같은 경우는 네. 어, 아주 봄 초반부터 잎사귀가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같이 이 열매가 같이 익어가는, 또 열매가 맺어가는, 무화과라는 이름 자체가 무화과, 꽃이 없는 나무다. 그래서 다른 나무가 꽃이 피고 있을 때 무화과는 바로 열매같이 뭔가가 맺혀지며 그 안에 이제 꽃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어, 되게 초반부터 빨리 무화과 같은 경우는 따뜻한 지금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세 번 정도 무화과가 일 년에 그렇게 열매를 맺는답니다. 그래서 열매 맺는 게 정말 중요한 이 무화과 나무가 왜 아무런 열매가 없이 이파리만 있었을까? 왜 그랬을까? 그러면 열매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열매는 어, 무화과 나무가 엄청 중요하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꽃이 없는 무화과 나무는 열매를 위해서 심는 나무입니다. 어, 또한 열매는 어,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어, 우리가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헷갈릴 때가 많죠. 그러나 열매를 보면 아, 사과가 열리면 사과나무고 포도가 열리면 포도나무고 무화과가 열리면 무화과나무고, 열매라는 것은 그 나무가 무엇인지를 규정해주는, 이 생명체가 바로 무엇인지를 정해주는 것이 바로 열매일 것입니다. 이 열매는 엄청 중요한 것일 수 있죠. 나무에게도 사명이 있을까요? 네. 창세기 일 장 십일 절 말씀 봐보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네. 나무는 바로 씨를 가진 열매가 있어야 그 나무가 그 씨를 통해서 계속해서 다음 세대, 다음 세대를, 다음의 생명체를 그렇죠? 어, 전수하고 전달해내는 것이겠죠. 어, 열매는 그렇게 나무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는 그 생명의 정체를 알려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고 그 열매는 너무나 소중한 것일 수 있겠죠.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러면 열매가 우리에게 무엇일까 하고 되게 많이 고민하고 궁금해하며 묵상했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당황하기도 했었고요. 열매가 무엇일까? 이제 성경에 보면 참 많은 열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의의 열매가 나오기도 하고 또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나오기도 하고 빛의 열매가 나오기도 하고, 네, 많은 열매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모든 열매가 뭐라고 규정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또한 아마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어, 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또는 선함, 충성, 온유, 절제. 이렇게 성경에는 많은 열매가 나옵니다. 이 열매들은 결국 예수 안에 있으면 맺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결국은 예수의 열매가 아닐까. 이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은 이 나무가 살아있다는 것이고 자신의 소명을 다한다는 것이고, 열매가 맺어짐으로 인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완성해가는, 그래서 열매는 어, 주변에 따먹는 사람이나 다른 이들에게도 엄청 큰 기쁨이 되지만 나무 자체에게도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가고 그리고 내가 내 생명을 전달하는, 그래서 내 사명이나 소명을 감당하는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일 것입니다. 어, 저도 부모가 돼보니까, 저 아이가 태어나니까, 어, 인생을 더 알게 됐다고나 할까요? 그냥 살아갈 때와 다르게, 어, 부모가 돼서 나를 닮은 자녀를 보았을 때, 아, 어, 정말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훨씬 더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에게 열매라는 것은, 어, 생명을 느끼게 해주는 너무나 소중한 기쁨이 될 것입니다. 어, 사사기 구 장에 봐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무들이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네가 와서 우리 왕이 되라. 근데 무화과 나무가 하는 말이 내가 내 아름다운 열매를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서 우쭐대리요 한지라. 네, 이렇게 열매는 나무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죠? 이 나무는 열매가 없었죠. 또 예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봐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이렇게 열매는, 어, 우리를 세우신 이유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열매가 소중한데, 어, 그 열매를 놓쳐버렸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할 것이냐? 어, 왜 이 나무는, 오늘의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였을 것이냐? 네, 열매 맺는 비결과 함께 연결시켜보자면, 어, 겉모습에만, 나에게만 집중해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네. 오늘 나무는 지금 이파리만 무성한 나무였죠. 어, 포도원에 심겨졌기에 자기 혼자서, 어, 무화과 나무라는 그런 의식이 됐을까요? 그래서 정말, 어, 열매 맺는 그 자체에 집중하지 못하고 이파리만 무성하게 하는 겉모습에만 집중해서, 어, 열매를 맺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열매 맺는다는 것은 되게, 어, 작고 내적인 것부터 시작될 수 있겠죠. 보이지 않는 것.
열매 맺는 과정이 어떻게 되냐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매 맺는 것이라는 것은 네, 어, 저 꽃이 또는 나무가 저 꽃가루를 받아와야겠죠? 꽃가루를 외부에서 받아왔었을 때 그 꽃가루를 소중하게 내가 이렇게 어, 감싸 안고 있었을 때 이제 수분이라고 하죠. 어, 수분, 분, 분이란 말이 꽃가루란 말인데 분, 그 꽃가루를 받아서 저, 그 안에서 암술 속에서 소중하게 감싸 안고 그리고 그것을 꼭 붙잡고 있을 때 그 씨앗을 주변으로 이렇게 함께 자라게 되는 것이 바로 열매입니다. 그래서 어, 꽃가루가 와서 그 씨앗을 붙잡고 있는 것까지 저 아주 외모의 그런 어, 아주 울창한 이파리와 성장하는 그런 모습에 비해서 이렇게 씨앗을 품고 있다는 것은 되게 작고 어, 얼핏 보면 나무 입장에서 보자면 되게 그쵸, 자신의 에너지를 소비하여서 성장하지 못하고 또 자신의 삶에 방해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그쵸, 어, 그런 인고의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열매일 것입니다. 그래서 음, 어, 오늘 유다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봐보면 그들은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그래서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다. 결국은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 몸을 기르고 저 자꾸 외적인 것만 너무 신경 쓰다 보면 결국은 열매가 없이 가을을 맞이하고 겨울이 되면 모든 이파리가 그렇게 웅장하고 자랑했던 모든 이파리가 떨어지면서 열매 없는 가을나무로 어, 그렇게 어, 뽑히거나 찍히거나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냐? 오늘 포도원 지기가 제안하는 그 비결을 봐보면, 그렇죠? 저는 두 단어로, 각각 두 단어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환경과 생명. 네. 오늘 포도원 지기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니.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니. 두릅한다는 말은 주변을 내가 파준다는 거겠죠. 자꾸 그렇게 주변을 의식하면서 어, 자꾸 이파리나 외적인 거에만 신경을 쓰려고 할 때 저 좀 주변하고 좀 약간 단절을 시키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거름을 줘서 이 나무가 더 힘을 내서 어, 그쵸, 열매 맺는 데 신경을 쓸 수 있도록 저 나, 내 혼자 살아야겠다라고 그렇게 혼자 절박함이 아니라 분명히 돕는 손길을 준다는 것이겠죠. 거름이라고 하니까 어, 거름이란 단어 어, 무엇입니까? 네. 퇴비라고 할 수도 있겠죠. 무화과나무 찾아보니까 무화과나무는 음, 저 화학 비료에는 잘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퇴비를 주로 주는 것이 중요한데 퇴비는 무엇인가요? 하나의 어, 생명체가 그렇게 썩어져 가는 것을 퇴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명체의 흔적들이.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 우리가 많이 듣는 말씀인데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 그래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것이 되게 부담스러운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 보고 죽으라는 건가? 라고 이렇게 많이 저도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 바로 전의 말씀, 이십삼 절 말씀 봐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러면서 한 알의 밀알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결국 이 한 알의 밀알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가 자신의 생명을 내어서 저 땅에 떨어져 죽어서 많은 무화과 나무에게 생명을 나눠주는, 그랬을 때 무화과 나무가 그 생명의 힘을 받아서 열매를 맺어가기까지. 네, 그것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입니다. 자신을 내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서. 네, 그런 찬양이 있죠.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네, 그 찬양이 어, 이 가사에서 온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 예수께서 스스로를 거름으로 만들어서 우리에게 저 힘을 주었을 때에 저 우리가 그 안에 뿌리를 뻗고 그렇게, 그렇죠? 예수의 생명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그랬을 때 우리가 어, 그렇게 열매를 맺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생명, 열매, 씨앗, 다 생명을 품고 있는 거죠. 생명은 오직 그렇죠? 어, 생명으로서 나올 수 있다. 그렇죠? 우리가 음, 그 예수의 마음을 붙잡고 예수의 마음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한 당신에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시겠다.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시겠다. 예수가 우리를, 그렇죠? 우리의 환경을 조성하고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나눠줄 때 우리도 그 예수의 생명, 또 예수의 말씀을 정말 소중하게 꼭 붙잡고 그것을 씨앗으로서 붙잡았을 때에, 그리고 우리가 좌충우돌하고 힘들고, 그렇죠? 매일 넘어지는 것 같지만 그 씨앗을 꼭 붙잡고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열매가 되어질 것입니다. 바로 예수의 열매. 그 모습은 다양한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겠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의의 열매, 빛의 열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붙들 때, 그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낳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우리가 주님 볼 수 있다면 우리도 하늘의 밀알처럼 예수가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의 삶을 따라가고 닮아가고 예수의 삶 안에 우리가 함께 연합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며 말씀 마치겠습니다. 샬롬.